오늘은 리눅스에 대해서 이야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거의 다 올린 동영상들을 보면 다 리눅스 기반을 하는 영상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리눅스가 많이 쓰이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리눅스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한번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서 리눅스가 무엇인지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눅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어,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리눅스를 좀 하다, 하다 보면 리눅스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서 어떻게 하면 리눅스를 배울 수 있냐, 그것도 잘 배울 수 있냐, 이런 질문을 자주 받곤 합니다. 근데 뭐 굉장히 교과서적인 얘기일 수 있는데 뭐든 어, 잘 배우려고 하면 배경 지식이라든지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리눅스를 잘 배우려 그러면 그런 배경 지식과 기본적인 지식을 갖춘 상태에서, 그리고 잘 하려 그러면, 리눅스 잘 하려 그러면 그런 기본적인 지식이나 배경 지식을 잘 알고 있어야지만이 리눅스를 잘 할 수 있습니다. 리눅스를 배우는 방법도 결국에는 처음에 기초적인 지식을 쌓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당연한 얘기겠죠. 그리고 뭐 배경 지식 이런 것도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리눅스 관련 서적들을 보면, 약간 좀 두꺼운 리눅스 관련 서적들을 보면 그런 배경 지식이나 기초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챕터가 앞에 나옵니다. 대표적인 게 어떤 역사적인 것들, 뭐, 뭐 약간 좀 깊게 들어가면 유닉스 시스템부터 역사를 막 다루고, 그리고 뭐 구십 년대 초반에 리눅스 토르발즈라는 사람이 뭐 커널을 만들어서 이렇게 시작됐다, 이런 식의 이제 역사적인 내용을 이제, 이제 배경을 한번 훑어보는 챕터가 꼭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이 리눅스를 좀 더 잘 이해하고 잘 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까지는 얘기는 안 할 거고, 리눅스가 무엇인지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기초적인 내용들을 한번 짚어보는 걸로 영상을 한번 만들 겁니다.
리눅스를 배우는 방법에는 어, 두 가지가 이제 어떤 꼬리표처럼 질문을 하게 돼요. 그래서 리눅스를 배우려고 하면 리눅스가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런 리눅스가 뭐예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게 돼요. 리눅스가 뭔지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 리눅스 너무 방대하죠. 이게 기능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어 좀 저도 저조차도 대답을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리눅스가 뭐예요? 하는 질문에 대해서. 근데 간편하게 얘기를 하면 컴퓨터 운영 체제입니다. 컴퓨터 오에스, 이제 줄여서 오에스, 오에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리눅스는 컴퓨터 오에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 리눅스라는 것 자체 내에 리눅스를 정확하게 부르는 게 있습니다. 그 뒤에 가서 얘기를 하겠고요. 그 리, 아, 리눅스는 그러면 컴퓨터 운영체제네, 컴퓨터 오에스네, 어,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또 꼬리표처럼 질문을 들어옵니다. 오에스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질문에 꼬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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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 그러니까 리눅스가 뭐예요? 하게 되면은 대답을 잘 안 해줍니다. 리눅스를 잘 하시는 분들도 워낙 방대해서. 그럼 주로 하는 얘기가 네가 한번 찾아봐. 아, 이렇게 이제 답변이 오죠. 그러니까 리눅스는 컴퓨터 운영체제라 그랬으니까 그럼 운영체제는 뭐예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 꼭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제가 위, 그 위키피디아에서 찾았는데 운영체제는 시스템 소프트웨어다. 어, 시스템 소프트웨어. 우리가 알고 있는 소프트웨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근데 하필이면 시스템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앞에 붙어요. 그냥 소프트웨어가 아니라는 거죠. 시스템 소프트웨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대충 어떤 건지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컴퓨터 하드웨어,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리소스 등을 관리하는, 관리하는 것이 운영체제야. 아, 위키피디아의 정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블라 블라 말이 많아요. 말이 많은데 갖고 오진 않았고, 보통 이 정도만 얘기를 해도 운영체제의 기본적인 설명을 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컴퓨터 하드웨어를 주로 다루는 것이 시스템 소프트웨어인 오에스의 주, 주요한 역할입니다. 주요한 역할이고요. 윈도우, 그러니까 오에스는 뭐 이런 게 있죠. 윈도우즈 텐, 그다음에 맥 오에스 X, 리눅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새는 스마트폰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그다음에 아이오에스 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운영체제라는 거죠. 그래서 그 운영체제는 뭡니까? 하드웨어를 다룬다. 아, 하드웨어를 다루는, 다루고 소프트웨어 리소스들을 관리하는, 네, 그런 역할을 주로 합니다. 오에스가 없는 거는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하다못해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도 오에스가 있습니다. 모든 하드웨어에는 다 오에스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일반적인 어, 엘리베이터에 들어가는 오에스를 우리가 알고 있는 컴퓨터 오에스라고 부르진 않죠. 그래서 컴퓨터 operating system에 국한해서 보자면 우리가 이제 주로 많이 쓰고 있는 윈도우즈 텐, 맥 오에스 엑스, 리눅스, 뭐 안드로이드 이런 것들을 운영체제라고 부른다. 그 운영체제는 어떻게 동작하느냐, 운영체제는 어떻게 동작하느냐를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 운영체제가 이제 이렇게 계층적 구조로 되어 있죠. 사용자가 어, 컴퓨터를 이용할 때는 애플리케이션을 이용을 합니다. 주로 예를 들어서 어, 대표적인 것이 컴퓨터를 킨 다음에 웹브라우저를 켜고 인터넷을 하는 거죠. 예, 웹브라우저라는 것이 뭐 크롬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의 엣지, 뭐 맥오에스의 사파리 같은 것들을 키고 하는 건데, 이게 그 애플리케이션이에요. 웹브라우저가 애플리케이션이죠. 사용자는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그런 걸 이제 이용을 하는데, 문제는 애플리케이션이 그냥 동작하는 것이 아니고 운영체제 위에서 동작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를 키면 윈도우 텐 그리고 맥오에스 같은 경우는 딱 나오는 거죠. 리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크롬이나 사파리, 뭐 엣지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운영체제 위에서 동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층적 구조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웹브라우저 얘기를 들었는데, 인터넷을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웹브라우저가 인터넷을 하는 건 뭡니까? 어, 인터넷이라는 통신을 하는 거죠. 외부, 내가 내 컴퓨터 내에 있는 정보를 긁어오는 것이 아니라 아주 먼 곳 어디에 있, 지구상 어디에 있을지 모르는 어떤 그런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서버에 접속을 해서 갖고 오는 거잖아요. 그럼 네트워킹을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네트워크, 컴퓨터 네트워크 통신을 해서 정보를 갖고 오는 거죠. 문제는 애플리케이션이 그런 네트워크 통신을 하는 기능이 없어요, 원래. 그걸 어디서 합니까? 운영체제에서 합니다. 그 뒤에 이제 컴퓨터에 보면 랜선을 꼽아놨죠. 랜선을 꼽아놨는데 그거는 누가 제어를 해요? 운영체제가 제어를 하죠. 네, 운영체제가 제어를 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은 그거를 이용할 수 있, 도록 운영체제에 요청을 넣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은 운영체제에다가 그러한 요청들을 이제 콜, 네, 요청을 하는 거고요. 또 애플리케이션끼리 또 통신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좀, 음, 어, 좀 어려운 문제이기도 한데 어쨌거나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실제로. 보면은 이게 애플리케이션이 그냥 자기 혼자 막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다 정해진 규칙이 있는 겁니다. 유저가 애플리케이션을 이, 이, 뭔가 액션을 이렇게 주면 애플리케이션은 운영체제가 뭔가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여기 하드웨어라는 게 어찌 보면 아까 또 말했지만 인터넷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인터넷 하는 걸 보면 네트워크 장치를 이용을 하는 거죠. 뒤에 랜선 꼽았으니까 랜선 꼽혀 있는 것이 네트워크 장치거든요. 네트워크 장치를 누가 누가 제어를 하는 겁니까? 운영체제가 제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플로우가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거죠. 어. 그냥 그냥 웹브라우저를 키면 인터넷이 나오는 그런 것이 애플리케이션 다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다 하는 게 아닙니다. 정해진 룰이 있어요. 이렇게. 예. 룰에 따라서 그냥 작동하는 것이 운영체제일 뿐이에요. 운영체제가 무슨 인공지능도 아니고 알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에스는 사실 컴퓨터는 굉장히 오에스뿐만 아니라 컴퓨터 자체가 그냥 바보 상자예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고 사실 정해진 룰에 의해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해진 룰이라는 게 뭡니까? 프로그래밍. 예, 프로그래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프로그래밍 코드에 의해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에스뿐만 아니라 모든 애플리케이션이 프로그래밍 코드에 의해서 작동하게 되어 있어요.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운영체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바보예요, 바보. 그냥. 예. 굉장히 바보예요, 그냥. 예. 이게 정해진 룰에 따라서 작동하게 되는데 그런 룰, 어, 롤, 이 룰, 이 같은 경우를 이제 어, 규칙에 따라서 이용, 이렇게 작동하게 되, 하도록 만들어졌으니까 그걸 작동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박아놓은 거죠. 그래서 그런 코드들을 이제 마, 만들어서 어, 어, 동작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다시 또 처음으로 들어와서 운영체제 뭔지 알겠어, 대충. 그쵸? 대충 뭐, 아, 하드웨어를 제어하는 거다. 어, 운영체제를 보면은 하드웨어를 제어하는 거야. 아, 이렇게 했으니까 그 이 질문을 던지게 된 게 리눅스가 뭐예요? 에 대한 질문을 다시 또 질문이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운영체제 대충 알았으니까 그러면 리눅스는 뭐냐? 리눅스는 어, 오에스라는 거죠. 근데 여기 approximately 이렇게, 이렇게 붙였는데 거의 대충 대충 오에스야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대충 대충 오에스야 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보면은 정확하게는 리눅스는 커널을 말합니다. 아, 운영체제도 다시 또 그 세분화를 이렇게 해보면 그 안에 이제 이렇게 구성 요소들이 있습니다. 운영체제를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운영체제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이 커널인데, 리눅스는 정확하게 그 커널을 말하는 겁니다. 예, 커널을 말하는 거고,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 만들기가. 왜 하드웨어를 제어해야 되기 때문에 하드웨어에 대한 지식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만들기 어려운데 이 커널을 말하는 거고, 정확하게는 이 커널 누구 만들었냐? 이 아저씨. 예, 이 아저씨가 대학교 때, 어, 대학교 때 만들었습니다. 대학교 때. 아, 핀란드의 헬싱키 대학교 등길 때에 어, 만들었어요. 어, 지금은 아재인데, 어, 대학교 때 만든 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커널을 만든 거예요. 처음으로. 어, 커널을 만들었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만들어냈고, 리눅스의 이제 이, 이 어, 대표 어, 심볼 마커는 리눅스, 그러니까 Tux라고 해갖고 펭귄이에요, 펭귄. 예. 왜 펭귄으로 지었는지에 대해서 논쟁도 많았어요. 뭐, 뭐 펭귄 증후군에 걸렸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예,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 녀석, 어, Tux라는 이름을 가진 예, 펭귄입니다. 펭귄. 예, 펭귄이 리눅스 커널의 어, 심볼 마크입니다. 커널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커널 리눅스는 뭐야 하게 되면 리눅스 오에스야라고 하는 말이 거의 뭐 통용될 정도로 어, 이렇게 거의 뭐 동일시 되다시피 하지만 정확한 의미로는 리눅스는 커널이다. 어, 커널만 말하는 겁니다. 근데 커널 커널 막 얘기를 했는데 아까 좀 전에 오에스가 뭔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리눅스가 뭔지 얘기를 하면서 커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오에스의 구성 요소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 오에스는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크게 세 가지 구성 요소들로 나눠집니다. 아, 나눠지는데 커널이, 커널은, 커널도 보니까 그냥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고 프로그램인데 이거는 그냥 컴퓨터 운영체제의 핵심, 핵심이고요. 얘가 거의 다, 다 운영체제의 거의 모든 것을 거의 다 통제를 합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어떤 기능이 주로 많이, 많이 하느냐면 하드웨어 제어를 많이 해요. 하드웨어 관리하는 거. 어, 쌌덩이 하드웨어. 어, 이거를 관리하는 것이 어, 커널의 주요한 어, main function 기능입니다. 이거 그래서 커널이 없으면 작동은 안 되겠죠. 하드웨어 제어가 안 되니까.
두 번째는 shell이라고 있습니다. Shell. Shell이라고 있는데 이 shell은 뭐냐면 커널이 하드웨어를 제어를 한다면서요. 그러면 컴퓨터라는 거는 사람이 써야 되니까 사람하고 뭔가 뭐 얘기가 나눌 수 있는, 뭔가 입력을 받고 뭔가 보여줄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것이 필요한데, 예, 그런 것이 이제 shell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뭐 user interface 이렇게 나와 있죠. 운영체제 시스템에 접근하기 위한 user interfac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터페이스라는 단어가 제일 정확해요. 예, 그래서 이게 한글로 어떻게 번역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하는데 shell은 그냥 인터페이스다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고, 인터페 이 shell에는 그러니까 이런 인터페이스라는 거에는 이제 두 가지 상, 형태가 존재를 할 수 있죠. 지유아이하고 씨엘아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윈도우즈 윈도우즈 십 부팅에서 딱 나오는 화면이 그냥 인터페이스예요. 그게. 예, 그게 shell입니다. 그냥. 아, 그냥 shell이에요. 그냥. 어. 뭐 이런 게 이, 이 화면 자체가 그냥 shell이에요. Shell. 이게 이게 그냥 shell입니다. 이게. 예, 이게 shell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어, 딴 거 없고요. 어, 이거 shell입니다. 이렇게 클릭하면 나오죠. 이렇게 지금 다 반응하고 있잖아요. 클릭한 거에 대해서 이 반응하고 있죠. 이렇게. 예, 그래서 완전히 어, 그냥 뭐 딴 거 없습니다. 이게 이런 게 다 shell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뭔가 나오고, 예, 그렇게 하는 게 다 shell, shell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간단합니다. 뭐 이게. 그다음에 시스템 프로그램이라고 부르는데, 시스템 프로그램은 뭐냐면 shell만 있으면 뭔가 사용자가 입력을 받, 받고 뭔가를 하는 거죠. 근데 시스템 프로그램은 이런 shell과 커널을 이용을 해서 실제로 운영 체제를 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커널은 그냥 하드웨어를 제어하는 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고, 얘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인 거고, 그리고 뭔가 프로그램이 있어야 우리가 뭐 운영체제를 사용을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프로, 운영체제를 사용하기 위한 어, 기초적인 프로그램, 예, 그거를 시스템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운영체제의 삼 요소라고 불러요. 아. 윈도우 텐 같은 경우에 뭐, 뭐 좀 잘 아시는 분들은 노트패드라고 해갖고 메모장이 있습니다. 메모장. 아, 그리고 그림판 이런 거. 아, 시스템 프로그램을 볼 수 있어요. 아, 심지어 그것도 아, 그림판, 뭐 메모장 이런 거 다 시스템 프로그램 볼 수 있습니다. 윈도우 텐에서는. 근데 여기 잘 보면 리눅스가 정확하게 커널이라며. 그쵸? 리눅스는 정확하게 이 커널만 만든 거예요. 어? 이분이 커널만 만든 거예요. 근데 운영 오에스는 이 세 개라면서요. 이 세 개가 갖춰져야지만 오에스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운영 리눅스를 커널만 만들었는데 이거를 오에스라고 다 부를 수 있느냐? 리눅스 통째 아, 하나를 가지고 원래 그렇게 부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커널을 요거만 만들고 나머지 shell과 시스템 프로그램은 오픈 소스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GNU open source라고 해갖고 거기에 예전부터 shell이랑 그다음에 시스템 프로그램이 이미 있었어요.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가져다 쓰세요. 이런 거였는데 그거를 가져다가 하나의 요거의 전체적인 완성품을 만든 거죠. 그거를 리눅스 오에스라고 부르고 있긴 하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리눅스 정확하게 커널만 만들라는 거고 요 세 개를 다 갖춘 오픈 소스의 shell과 시스템 프로그램을 가져다가 하나의 리눅스를 탁 만들어내는 운영체제를 탁 만들어내는 예, 냈는데 근데 말이 헷갈리잖아요. 여기 보면은 리눅스는 오에스가 맞는데 대충 맞아. 대충. 정확하게는 뭡니까? 커널이라고 했는데 나머지는 어디서 가져와서 만들었다며. 예. 그래서 말들이 좀 헷갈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커널만 커널만 리눅스를 쓰고 shell과 시스템 프로그램은 아무거나 써도 되겠네요. 그렇잖아요. 이게 제일 운영체제의 핵심이라면서요. 이것만 있으면 이게 만들기 되게 어렵거든요. 물론 다른 것도 쉽다는 건 아닌데 이게 제일 어려워요. 요거를 리눅스 커널을 가져다가 나머지 shell과 시스템 프로그램을 대충 대충 하면 좀 안 되긴 하지만 어, 내가 능력이 되면 만들어서 끼워 넣을 수 있죠. 그래서 하나의 완성된 오에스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쵸? 어, 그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것도 하나의 오에스죠. 예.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오에스의 이름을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없어요. 그거는 리눅스가 되는 겁니다. 커널, 운영체제를 만드는데 커널을 리눅스 커널을 썼다 그러면 그 운영체제는 리눅스가 됩니다. 무조건. 라이센스가 그래요. 어. 만약에 윈도우즈 커널을 가져다가 shell과 시스템 프로그램 내가 만들어서 썼다. 그건 윈도우즈죠. 근데 윈도우즈는 커널을 오픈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죠. 근데 리눅스는 커널을 오픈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리눅스 커널 가져다가 shell과 시스템 프로그램을 내가 만들어서 붙였어 하더라도 그거는 리눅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 운영체제 이름을 붙이고 싶잖아요. 예? 커널은 리눅스인데 내 이름을 붙이고 싶어. 예, 그런 개념이 나오는데 그것이 리눅스 distribution이라는 어, 개념이 나옵니다. 리눅스 배포판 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리눅스 배포판이라는 거는 뭐냐면 리눅스 커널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오에스, 아니, 그게 정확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리눅스 distribution, 리눅스, 리눅스 배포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커널은 리눅스인데 shell과 시스템 프로그램 그 외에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다양하게 있는 거예요. 오픈 소스가 워낙 다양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름을 배포판을 붙이는데 이게, 이게 다 배포판들이에요. 하나하나가 이게. 아, 프리비에스디는 아닙니다. FreeBSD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게 잘못됐어요. FreeBSD 리눅스가 아닙니다. 커널이 리눅스 커널이 아니에요. 잘못 들어가 있네요. 여기. 예, 잘못 들어갔어요. 이거. 이거 아니야. FreeBSD 빼야 됩니다. 이거. 이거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Never never. 절대 아닙니다. 이거. 오픈 솔라리스 아니에요. 여기 왜 들어가냐 이게? 오픈 솔라리스, 솔라리스도 리눅스 아니에요. 이거, 이거 너무 잘, 잘못했네. 예, 당황스러운데. 여기 보면은 그 대부분 리눅스, 리눅스들 많이 보여요. 리눅스 아닌 것들도 보이는데 리눅스 아니고요. 어, 오픈 솔라리스 리눅스 아닙니다. 예, 다 리눅스 아니에요. 예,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예, 안 돼요. 이게. 나머지들은 이렇게 Slackware, Gentoo 리눅스, 이건 민트네요. CentOS, Red Hat, Kubuntu, SUSE, Ubuntu, Fedora, Debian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리눅스 배포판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용어는 얘는 예를 들어서 CentOS 리눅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Slackware 리눅스 이렇게 리눅스 붙이고 있죠. 여기도 Gentoo 리눅스 이런 식으로 Ubuntu 리눅스 이렇게 다 붙입니다. 왜? 리눅스 커널 갖다 다 썼거든. 어. shell과 시스템 프로그램만 특화해갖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얘네들이. 예. 그래서 배포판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리눅스 세계, 리눅스 배포판 세계에 유명한 어, 유명한 배포판 계보들이 존재하게 돼요. 많은 배포판이 나왔다가 사라지고 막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지금까지도 명맥을 유지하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는, 예, 그런 배포판들이 존재하는데 그 대표적인 게 Red Hat입니다. Red Hat. Red Hat 여기 있죠. Red Hat. 이렇게 Red Hat이 빨간 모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Red Hat은 회사예요. 회사. 아, 회사인데 시카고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상용 회사입니다. 어, 레드햇이라는 리눅스 배포판을 만드는데 돈 주고 팔아요. 어, 그걸 파는데 레드햇이라는 회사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거의 뭐 리눅스, 리눅스 초기부터 거의 뭐 있었던 회사라고 보면 되고, 리눅스로 비즈니스 하는 세계 최대 회사죠. 최근에 아이비엠이랑 합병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아이비엠이 얘를 돈 주고 샀죠. 어. 그리고 데미안, 데미안이 있고요. 데미안은 이제 오픈소스 리눅스의 거의 뭐, 어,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어, 조직이에요, 조직. 그냥 어디 뭐 상용화된 회사도 아니고, 어, 데미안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데미안이라는 그 배포판이 있고, 또 하나는 슬랙웨어. 슬랙 정말 오래됐죠. 어, 완전 오래된, 예, 배포판인데 지금은 잘 안 쓰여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내가 대학교 다닐 때는 슬랙 많이 썼는데 잘 안 보입니다. 어, 수세, 예, 수세도 있고요. 수세는 아마 유럽 쪽에서 많이 쓴다는 말을 들었어요. 어, 수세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 수세라고 그러고요. 이제 젠투. 어, 젠투는 뭐 설치할 때부터 완전 최적화를 지향해서 뭐 컴파일 설치 같은 거를 주로 하면서 이제 다, 어, 깔게 되어 있죠. 어, 그게 특징인데, 예, 젠투 리눅스. 그래서 이렇게, 예, 이런, 이런 계보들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레드햇 계열, 데미안 계열의 배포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센토에스, 센토에스가 레드햇 계열이에요. 어, 레드햇 계열의 배포판. 계보죠, 계보 쉽게 말하면. 예, 페도라. 아, 페도라도, 어, 레드햇 계열의, 어, 배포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분투는, 어, 우분투는 데미안 계열의, 어, 배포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젠투도 좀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 있을 거예요, 쓰시는 분들이. 근데 주로 이제 어떤 실제로, 어, 어떤, 어, 서버를 진짜 운영하는 그런 데 가보면 대부분 센토에스, 우분투, 레드햇 이런 이 세 가지 정도만 주로 많이 씁니다. 아, 윈도우즈 계열 말고 리눅스 계열이다 그러면 요 세 개 정도를 주로 메인으로 많이 씁니다. 아, 물론 오라클도 있죠. 오, 오라클도 리눅스 만듭니다. 오라클 리눅스라고 해갖고 만들어내는데 오라클도 물론 있습니다. 오라클도 쓰긴 하죠. 근데 오라클은 좀 비싸갖고 <laughs> 예, 레드햇이랑 센토에스, 우분투 요 세 개를 주로 제일 많이 써요. 예. 그래서 리눅스를 한다는 거는 예, 운영체제를 다루는 거예요. 이렇게 운영체제를. 리눅스를 잘한다는 거는 리눅스 시스템을 잘 다룬다는 거고, 리눅스 시스템을 잘 다룬다는 거는 운영체제를 잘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 오늘은 간단하게 아주 짧게 리눅스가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예, 핵심이 되는 내용은 그거예요. 리눅스는 정확하게는 커널을 이야기한다. 아, 커널을 이야기한다. 이런 거고, 운영체제는 커널, shell, 시스템 프로그램 요 삼 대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리눅스 커널은 리눅스 커널을 이야기하니까 나머지는 오픈소스로 다 가져다가 만들 수 있다. 하나 크게 조합해서 그러면 운영체제가 나오는데, 그렇게 만든 운영체제도 리눅스다. 리눅스 커널을 가져다 쓴 운영체제는 모두 다 리눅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모두 다 운영체제를 리눅스라고 이름을 붙여버리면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배포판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래서 여기 슬랙웨어 리눅스, 우분투 리눅스, 젠투 리눅스, 레드햇 리눅스, 센토에스 리눅스, 민트 리눅스, 데미안 리눅스 이런 식으로 뒤에 리눅스 리눅스 다 붙이긴 하지만 앞에 무슨 이름을 붙입니다. 그것이 배포판, 아, 이런 개념이 나오고요. 국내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의 레드햇, 센토에스, 우분투, 뭐 데미안 이, 이, 이 정도의 계열로 어, 서버 운영을 주로 많이 합니다. 네, 그런 내용이었고요. 리눅스를 잘한다는 거는 뭐 시스템을 잘 다룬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 리눅스가 무엇인지 아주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살펴봤고, 어, 뭐 이런 거다 어, 알고 있으면 거의 뭐 핵심적인 내용만 다뤘기 때문에 어, 거의 틀림이 없을 겁니다.